지금은 친구들 계속 잘 오거든. 뿌듯하지.
좋네요.
좋네요.
자기가 좋으면 다 좋지 뭐.
저 시간 된다면 꼭 보러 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 갈 사람.
안 갈 사람에서 같이 안 가려고. 육회 공연이니까 2주 하시네요?
맞아요. 아니야, 아니야. 금, 토일. 금요일에 1회, 토요일에 3회, 일요일에 2회. 나랑 더블팀이 있어. 그래서 나는 3회밖에 공연 안 할 거야.
아, 그 중에 언니 3번?
더블팀이 있어. 날짜는 정해졌어, 공연장이랑. 회차는 안 정해졌어. 11, 12, 13.
11, 12, 13. 유린타운.
많이 들어오세요.
야, 다시 들어갔다 나와.
안녕, 오랜만이에요.
가자.
언니 왜 이렇게 머리가 더 귀여워졌어?
추워 또.
추워.
코 먹네.
난 감기 걸리고 코찌찌.
추워서.
아니 오랜만에 봤는데 다 똑같이 생겼네? 지금 이
<laughs>
괜찮아, 안 들렸을 거야. 뿌려. 저 오빠가 같이 나오는데? 저 오빠 부끄러워? 아니, 부끄러운 건 아니지만 너무 쭈구리처럼 이러고 있잖아요, 저 오빠가.
아, 내가 부끄럽냐?
웃어봐, 예쁘게. 안 예쁜데? 영상 한번 볼까? <laughs> 장난하게 찍은 거 아니야? 찍은 거 아니죠?
찍은 거 아니야? 신화에서 가져왔어 이거.
이렇게 해줄까?
아, 안 해도 잘 나와.
한 입에 다 먹었어. 돼지네.
가는 길 찍는 거야 지금.
성경진이라고 하셨어요? 아, 성경이 세 분.
잠깐만. <laughs> 아, 우리 나 아이 3, 4, 5, 6번에 앉아요. 이렇게 보내. 이걸 찍어서 보내. 아니, 단톡방에다 보내라고. 이 멍청이가 말귀를 못 알아듣네.
바이.
우리는 전주에서 왔나?
안녕.
이거 경희 언니가 준비한 건데.
어.
오빠 2시간 걸려서 왔대요.
하하하하.
우리 조만간 밥 먹어요.
그래. 그래.
알았어, 나 지금 사람들 많이 기다려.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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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혼자 갈게.
3분 후에 도착합니다. 3분 후에 오면 4분 동안 타고 가서 부평구청에 가는 15분에 갈아타면 돼. 알겠어? 완벽해. 그러면 버스 시간은 바꾸지 않아도 될 것 같아.
음.
10시 반 차를 타면 2시간 반?
2시간 반?
응. 2시간 40분 소요. 보이십니까?
어, 엄청 가깝네.
여기?
오, 보여.
2시간 40분? 생각보다 전주는 가까운 곳이에요, 여러분.
아, 좋네요.
하지만 몸이 피곤해.
우리, 왜요?
어?
아, 아.
왔다 갔다 하면은. 그래서 내년에는.